자연적인 생명은 어머니한테 받았고 제가 정치적 생명은 사상 주민들께 받았습니다. 장제원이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새로운 국회가 만들어지면 저는 긴 터널에 들어갈 겁니다. 이제 잊혀질 겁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3년 반 후에 성공한 대통령으로서 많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고 나온다면 저는 그 까만까만 터널에서 못 나와도 여한이 없습니다. 만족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람 저하고 7살 차이 납니다. 그런데 한 번도 기쁜 날이 별로 없었어요. 남편 정치한다고 맨날 선거운동 해야지. 또 맨날 공천 떨어지지. 아들놈 사고치지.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1967년 4월 13일이 제 생명이 태어난 날입니다. 제 생일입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제 생일을, 저의 생명을 주셨어요. 2016년 4월 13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제가 무소속으로 당선한 날입니다. 그날은 제게 새로운 정치 생명을 우리 사상 주민들이 제게 주셨어요. 자연적인 생명은 어머니한테 받았고 제가 정치적 생명은 사상 주민들께 받았습니다. 이 하늘 같은 은혜 갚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뛰고 우리 사상구가 당면하고 있는 현안들, 낙후됐던 것들 많이 고치고 바로 세우고 이제 겨우 새롭게 정권을 잡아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사상 주민 여러분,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테이프 커팅하고 싶었고요. 2027년이면 우리 부산시 제2청사가 들어오고 또 삼락생태공원이 국가정원이 되는데 여러분과 같이 준공식 하고 싶었고 여러분과 함께 어깨동무하고 축제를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런데요, 저 여러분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제가 뒷바라지 잘해서 이거 완성되는 날 저도 준공식에 참석해서 여러분과 함께 사상이 변하고 우리가 함께 16년 동안 사상 발전의 꿈을 함께 만들어 왔잖아요. 그 완성되는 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2016년 4월 13일 제게 새로운 정치 인생을 불어넣어 주었듯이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십시오. 장제원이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새로운 국회가 만들어지면 저는 긴 터널에 들어갈 겁니다. 이제 잊혀질 겁니다. 잊혀지는 것도 두렵고 터널에 들어가서 어두운 것도 무섭고, 그런데 우리가 만든 정부잖아요. 우리 윤석열 정부, 또 우리 국민의힘 내년에 승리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3년 반 후에 성공한 대통령으로서 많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고 나온다면 저는 그 깜깜한 터널에서 못 나와도 여한이 없습니다. 만족하겠습니다. 의정보고 여기서 다 했고요. 감사한 마음만 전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사상구민 여러분, 40살 어린 정치인이 사상 발전시키겠습니다. 반듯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약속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믿으셨어요? 그거 40살짜리 어린 사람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했는데 여러분들 저 믿어주시고 찍어주시고 당선시켜 주셨잖아요. 믿어주신 만큼 저 서울 올라가서 40살짜리 초선 국회의원이 참 어려웠습니다. 외로웠습니다. 저 서울대학도 못 나왔거든요. 그런데 사상 주민들 믿고 열심히 열심히 달려와서 또 4년 만에 제가 공천을 못 받고 불출마하게 되고 4년을 쉬는 동안 여러분께서 저를 지켜주셨고 또 무소속으로 제가 또 공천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무소속으로 쓰러져 있을 때 그 비가 오는 날 7시간, 8시간 개법동 로타리에 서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 줄로 쫙 서가지고 함께 비 맞아주시고 또 삼선 국회의원이 돼서 우리 대통령 뽑아주십시오 해서 압도적으로 우리 대통령 당선시켜 주시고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하늘 같은 은혜 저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부모님처럼 앞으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상구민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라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변방의 정치인이었습니다. 비주류 정치인이었습니다. 한 번도 국회에 그 코어 그룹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모두 검사장 출신, 법원장 출신, 대학총장 출신, 유명한 박사 출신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갔는데 저는 변방 출신이었습니다. 중앙대학 나왔고, 그런데 저를 발탁해서 중심 인물로 만들어주신 게 우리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꼭 성공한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으시고 많이 또 참으시고 해서 3년 반 후에 퇴임하실 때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성공한 대통령이 아직 없잖아요. 누구나 국민 모두가 성공했다라고 같이 말할 수 있는 대통령이 없잖아요. 그런 성공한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아껴주시고 우리 대통령님 지지해 주십시오. 그러시겠죠? 사사로운 얘기 하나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제가 불출마 결정할 때 가장 가슴 아팠던 것도 어머니세요. 85세인데 날 잘 키워줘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어머니 99세까지만 살면 제가 반드시 재기하겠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사장님 한번 일어나셔서 꼭 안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네, 앞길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어머니.
저도 사상구의 영원한 주민입니다. 그리고 사상에 묻힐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얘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람 저하고 7살 차이 납니다.
제가 33살 때 결혼했으니까 우리 집에 26대 MBC 아나운서 하다가 저한테 끌려와서 MBC 아나운서 그만두고 제가 하면 나 결혼 안 한다 했거든요. 그런데 한 번도 기쁜 날이 별로 없었어요. 남편 정치한다고 맨날 선거운동 해야지, 또 맨날 공천 떨어지지, 또 무소속 출마하지, 대통령 선거가 너 집에도 안 들어오지, 아들놈 사고치지. 근데 이런 여성이 참고 인내하고 참 하지 않았으면 제가 이렇게 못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사모님도 한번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네.
같이 놀아줄게.
네, 사모님 한번 일어나 주시죠. 네.
우리 젊은 분들 계신데 남편 잘 만나야 됩니다. 참 집안을 잘 지켜주시고 해서 이번에도 제가 내한테 뭐라 그러냐면, 아이고 선거 안 해서 다행이다 이러면서 웃더라. 앞으로 또 선거할 것 같아 근데. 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내일부터 우리 연말 또 1월까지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 찾아뵙지 못한 구석구석 다 찾아서 인사드릴 겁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인사드릴 거고 여러분 결코 잊지 않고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마지막으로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예, 노래 한번 하고 끝냅시다.